최근에 제가 상담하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선생님, 진짜 큰일 났어요. 6월부터는 500만 원만 이체해도 국세청에서 조사 나온다면서요. 저희 집에 현금이 좀 있는데 어떡하죠?
75세 김할머니께서 지난주에 하신 말씀인데 목소리가 정말 떨리시더라고요. 남편분이 돌아가신 후에 집에 모아두신 현금 8천만 원을 은행에 입금하려다가 인터넷에서 무서운 글 하나를 보시고는 완전히 패닉 상태가 되셨던 거죠. 그런데 잠깐만요. 이상하지 않나요? 8천만 원이면 평생 모은 소중한 재산인데 그걸 은행에 입금하는 것도 세금 때문에 무서워해야 하는 세상이 되었다는 건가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그렇지 않습니다. 김할머니는 지금 아무 문제 없이 8천만 원을 정당하게 은행에 입금하셨고 국세청에서 연락 한 번도 오지 않았어요. 요즘 유튜브나 카카오톡 단체방을 통해서 현금 거래에 대한 잘못된 정보들이 마치 진실인 것처럼 퍼지고 있거든요. 특히 이런 내용들이에요. 6월부터 500만 원만 뽑아도 신고된다. 8월부터 AI가 전국민을 실시간 감시한다. 세무공무원 포상금 때문에 세무조사 폭탄이 온다. 가족끼리 돈 주고받으면 무조건 세금 폭탄. 이 모든 게 사실일까요? 아닙니다. 전부 가짜뉴스이거나 심하게 과장된 정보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이런 가짜뉴스들을 하나하나 정확한 근거와 함께 팩트체크해드리고 여러분이 정말 알아야 할 올바른 정보만 상세히 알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미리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까지 실무진의 관점에서 꼼꼼히 설명해 드릴게요. 25분이라는 시간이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데 꼭 필요한 내용들만 담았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많이 퍼진 가짜뉴스부터 팩트체크해 보겠어요. 6월부터 500만 원만 뽑아도 신고된다는 이야기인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완전히 거짓입니다. 현재 현금거래 신고 기준은 하루에 1천만 원이에요.
이 기준은 2019년부터 지금까지 전혀 바뀌지 않았거든요. 6월에도 8월에도 내년에도 마찬가지예요. 그럼 이런 소문이 왜 나왔을까요? 62세 자영업자 박씨 사례를 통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박 씨는 30년간 운영하던 식당을 정리하면서 현금 1억 2천만 원이 생겼어요. 이 돈을 은행에 입금하려다가 인터넷에서 500만 원만 뽑아도 신고된다는 글을 보고 완전히 겁을 먹었거든요. 그래서 500만 원씩 24번에 나눠서 입금하려고 했었죠. 다행히 저에게 상담을 받으러 오셨는데요. 이건 오히려 더 위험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 이런 분할 입금 자체가 의심거래로 신고될 수 있거든요. 실제로는 어떻게 처리했냐면요. 사업 정리 관련 서류들을 준비해서 한 번에 정당하게 입금했어요. 국세청에서 연락? 한 번도 오지 않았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금액보다는 패턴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500만 원을 한 번 뽑는 건 전혀 문제가 안 되지만 500만 원씩 매주 반복해서 뽑으면서 사용 목적이 불분명하면 그때 의심을 받을 수 있어요. 정확한 기준을 다시 정리해드리면 CTR, 즉 고액 현금 거래 보고는 하루에 1천만 원 이상일 때 자동으로 신고되는 거고요. STR 의심거래 보고는 금액 상관없이 패턴이 이상하면 신고되는 거예요. 즉 500만 원 한 번 인출하는 건 아무 문제 없다는 거죠. 이 부분 확실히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 가짜뉴스입니다. 8월부터 AI 자금 추적 시스템이 도입되어서 전 국민의 계좌를 실시간 감시한다는 내용인데요. 이것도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먼저 AI 자금 추적 시스템이 도입되는 건 맞아요. 하지만 대상이 전 국민이 아니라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예요. 그것도 부가가치세 신고 내역을 검증하기 위한 목적이고요. 58세 직장인 이씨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이분은 매월 함께 사는 아들 내외에게 생활비 500만 원을 송금하고 계세요. AI가 감시한다는 소문을 듣고 너무 걱정되셔서 상담을 요청하셨거든요. 선생님, 저 혹시 AI에 걸려서 조사받는 건 아니죠? 전혀 그렇지 않다고 말씀드렸어요. 왜냐하면요. 첫째, 이 씨는 일반 직장인이에요. AI 시스템의 주요 타겟이 아니거든요. 둘째, 매월 정기적인 생활비 송금이므로 정당한 거래 패턴이에요. 셋째, 금액도 500만 원으로 일반적인 수준이고요. AI 시스템이 주로 보는 건 이런 거예요. 사업자가 신고한 매출과 실제 거래 내역이 일치하는가? 부가가치세 계산에 누락은 없는가? 비정상적인 사업자 간 거래는 없는가?
일반인의 급여 수령, 생활비 지출, 카드 사용 같은 건 전혀 감시 대상이 아니거든요. 그럼 정말 조심해야 하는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증빙 없이 현금 거래를 반복하는 자영업자, 신고 소득보다 과도한 지출을 하는 사업자, 타인 명의를 이용해서 거래하는 사업자입니다. 일반 직장인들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어요. 가짜뉴스 세 번째는요. 세무공무원 포상금 제도가 신설되어서 앞으로 세무조사가 폭증한다는 내용이에요. 이것도 사실과 달라요. 포상금 제도가 신설된 건 맞아요. 은닉재산이나 부당세액 공제를 신고하면 추징세액의 10%를 포상금으로 주는 제도인데요. 하지만 대상이 일반인이 아니에요. 주요 타겟은 고액 체납자, 수억, 수십억 체납한 사람들이고요. 전문적 세무 회피자, 조직적으로 탈세하는 사업자들입니다. 반복 위반자, 여러 번 적발된 상습 위반자들이거든요. 63세 최 씨 부부 사례를 들어보세요. 이분들은 자녀 결혼자금으로 5천만 원을 지원할 계획이었는데요. 포상금 때문에 조사 폭탄이라는 소문을 듣고 완전히 포기하려고 하셨어요. 선생님, 요즘 세무서에서 돈 냄새만 맡으면 달려든다면서요? 전혀 그렇지 않다고 설명드렸어요. 5천만 원 증여는요. 증여공제 한도 내에서 가능합니다. 부모 자녀 간에는 5천만 원까지 되거든요. 정당한 증여 목적이 명확해요. 결혼자금이니까요. 일반적인 금액 수준이에요. 결국 최 씨 부부는 정당한 절차를 거쳐서 자녀에게 결혼자금을 지원하셨고요. 아무 문제 없었어요. 포상금 제도는 악의적 탈세자를 잡기 위한 거지 일반인의 정당한 거래를 문제 삼으려는 게 아니거든요. 마지막 가짜뉴스는요. 가족 간 돈 거래를 하면 무조건 증여세 50%를 내야 한다는 내용이에요. 이것도 완전히 잘못된 정보예요. 증여세에는 공제 한도가 있거든요. 배우자는 6억 원까지 비과세고요. 부모 자녀는 5천만 원까지 비과세예요. 미성년 자녀는 2천만 원까지 비과세이고요. 결혼할 때는 추가로 1억 원 공제가 4년간 있어요. 그리고 생활비는 금액 제한 없이 비과세예요. 단 조건이 있어요. 먼저 실제로 생활비로 사용해야 합니다. 부동산이나 주식 등 재산 취득에 쓰면 과세돼요. 다음으로 정기적으로 지급해야 해요. 몇 년치를 한 번에 주면 안 되거든요. 그리고 부양 의무가 있는 관계여야 해요.
실제 상담 사례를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65세 정씨 어머니가 아들에게 매월 200만 원씩 생활비를 주고 계셨는데요. 세금 폭탄이라는 소문을 듣고 중단하려고 하셨어요. 상담 결과는요? 전혀 문제 없다는 거였어요. 왜냐하면요. 월 200만 원은 적정한 생활비 수준이고요. 매월 정기적으로 지급하고 계시고요. 실제 생활비로 사용하거든요. 아들이 주식이나 부동산 매입에 사용하지 않으니까요. 그리고 부양 의무 관계예요. 어머니가 아들을 부양하는 거니까요. 결국 핵심은 증여의 목적과 금액, 그리고 사용처예요. 무조건 세금을 내야 하는 게 아니라 정당한 목적으로 적정한 금액을 주고받으면 대부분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거든요. 자, 여기서 잠깐 지금까지의 내용을 정리해 볼게요. 가짜 뉴스들의 공통점이 보이시나요? 바로 과도한 공포 조성이에요. 500만 원만 뽑아도 전국민 감시, 조사 폭탄, 부정확한 정보, 실제 기준과 전혀 다른 내용들이고요. 일반화의 오류, 특수한 경우를 일반적인 것처럼 포장하는 거예요. 출처 불분명, 정확한 근거나 법령 제시가 없어요. 반면에 진실은 이래요. 현금 거래 기준은 그대로예요. 1천만 원 기준 변경 없어요. 일반인은 감시 대상이 아니에요. 사업자 위주의 시스템이거든요. 정당한 거래는 보호돼요. 적절한 서류만 있으면 문제 없어요. 공제 혜택이 존재해요. 가족 간 거래에 충분한 비과세 한도가 있거든요. 자, 이제 가짜 뉴스는 충분히 까발렸으니까요. 진짜 현실을 알아봅시다. 실제 현금 거래 감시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속속들이 파헤쳐 드릴게요. 여러분이 은행에 가서 2천만 원을 입금한다고 해봅시다. 그 순간 은행 컴퓨터 시스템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 번째 관문, CTR, 고액 현금 거래 보고. 딸깍! 시스템이 자동으로 반응해요. 어랏? 1천만 원이 넘네? 그 순간 여러분도 모르는 사이에 FIU, 금융정보분석원으로 자동 보고가 날아가요. 은행 직원도 막을 수 없어요. 시스템이 알아서 하는 거거든요. 아, 내가 아는 은행 직원한테 부탁하면 되겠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미안하지만 소용없어요. 사람이 아니라 컴퓨터가 24시간 감시하고 있거든요. 두 번째 관문, STR 의심거래 보고. 이게 더 무서워요. 금액이 1천만 원 안 돼도 패턴이 이상하면 은행 직원이 뭔가 수상한데? 라고 생각해서 신고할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이 999만 원을 입금했어요. 아, 1천만 원 안 되니까 안전하겠지? 그런데 다음날 또 999만 원, 그 다음날 또 999만 원. 이렇게 하면 은행 직원이 이 사람 왜 자꾸 999만 원씩 쪼개서 넣지? 라고 의심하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떤 패턴들이 위험할까요? 실제 STR 신고된 케이스들을 보면요. 여러 은행을 돌아다니면서 각각 900만 원씩 입금하는 분이 계셨어요. 본인은 영리하다고 생각했겠지만 오히려 더 의심받았거든요. 또 어떤 분은 은행 직원이 입금 목적이 뭐세요? 라고 물었을 때 그냥요라고 답했다가 바로 의심거래 신고된 케이스도 있어요. 세 번째, AI 자금 추적 시스템. 2024년 8월부터 도입된 이 시스템, 진짜 무서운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 타겟이 일반인이 아니라 사업자들이거든요. 이 AI가 하는 일은 간단해요. 김 사장님이 부가가치세 신고할 때 매출 1억이라고 했는데 실제 은행 거래 내역 보니까 2억이 들어왔네. 이상한데? 라고 잡아내는 거예요. 그럼 일반인들은 정말 안전한가요? 99% 안전해요. 다만 이런 경우만 조심하시면 돼요. 카페 사장님이 매출을 본인 개인 통장으로 받는다든지 가족명의 통장을 사업용으로 쓴다든지 하는 경우예요. 이것도 불법은 아니지만 나중에 설명할 때 서류가 좀 더 필요할 뿐이에요. 현금 거래할 때 이것만은 기억하세요. 지금부터는 현실적으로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핵심만 쏙쏙 뽑아서 말씀드릴게요. 첫째, 1천만 원의 마법. 1천만 원 이상 거래하면 자동으로 보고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미리 준비하세요. 예를 들어 퇴직금 5천만 원을 입금한다면 퇴직증명서 들고 가세요. 상속받은 돈이라면 상속서류 챙기고요. 그러면 은행 직원도 아, 정당한 돈이구나 라고 이해하거든요. 둘째, 분할의 함정. 999만 원씩 나눠서 입금하는 거 진짜 위험합니다. 차라리 한 번에 정당하게 입금하는 게 훨씬 안전해요. 실제로 어떤 분이 8천만 원을 999만 원씩 9번에 나눠서 입금했다가 오히려 의심거래 신고된 케이스 앞에서 말씀드렸죠. 셋째, 공짜 쿠폰 활용법.
가족끼리 돈 주고받을 때는 이것만 알면 됩니다. 정부에서 가족끼리 돈 주고받을 때 세금 안 내도 되는 공짜 쿠폰을 줘요. 부부끼리는 6억까지, 부모와 자녀는 5천만 원까지, 미성년 자녀는 2천만 원까지, 그리고 결혼할 때는 보너스로 1억 원 더. 이 한도 내에서는 자유롭게 주고받을 수 있어요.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10년에 한 번씩만 쓸 수 있다는 겁니다. 넷째, 생활비는 무제한 이용권. 더 좋은 소식이 있어요. 진짜 생활비로 쓰는 돈은 금액 제한이 없어요. 부모님이 자녀에게 매월 500만 원씩 생활비를 주는 것 전혀 문제 없습니다. 단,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돼요. 하나, 정말 생활비로 써야 해요. 받은 돈으로 주식이나 부동산 사면 안 돼요. 둘, 정기적으로 줘야 해요. 3년치를 한 번에 몰아서 주면 안 되거든요. 다섯째, 기록의 힘. 이게 정말 중요해요. 가족끼리 돈 주고받을 때 이체 메모란에 딱 한 줄만 써두세요. 생활비, 교육비, 의료비 이런 식으로요. 나중에 혹시라도 문제가 생겼을 때 이 한 줄이 여러분을 구해줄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 만약에 정말로 국세청에서 연락이 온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상황 1, 전화벨이 울립니다. 안녕하세요. 국세청입니다. 고객님의 거래 내역과 관련해서 연락드렸습니다. 이 순간 여러분의 심장이 쿵쾅쿵쾅 뛸 거예요. 하지만 당황하지 마세요. 황금 문장 하나만 기억하세요. 확인 후 연락드리겠습니다. 절대로 전화해서 즉답하지 마세요. 그게 사실은 이렇게 우물쭈물하면 오히려 더 의심받아요. 대신 이렇게 말하세요. 정확한 내역을 확인하고 준비해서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담당자 성함과 연락처 알려주시겠어요? 이렇게만 해도 70% 해결입니다. 상황 2. 이제 서류를 준비할 시간이에요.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전문가를 찾으세요. 세무사든 변호사든 상관없어요. 전화 한 통이면 대부분 해결돼요. 그리고 관련 서류들을 차근차근 준비하세요. 통장 거래 내역, 관련 계약서, 영수증 등등. 이때 중요한 건 해당 거래만 준비하는 거예요. 쓸데없이 다른 자료까지 줄 필요 없습니다. 상황 3. 당당하게 설명하세요. 준비가 끝났으면 이제 당당하게 설명하세요. 거짓말하거나 숨기려 하지 마시고 사실대로 말씀하세요.
이 돈은 아버지께서 돌아가시면서 남겨주신 유산입니다. 관련 상속 서류 여기 있고요. 이걸 은행에 입금한 겁니다. 이렇게 명확하게 설명하면 대부분 간단히 끝나요. 실제 성공 케이스를 알려드릴게요. 67세 한 할아버지가 3천만 원을 입금했다가 국세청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처음엔 너무 당황하셨지만 차분히 준비해서 이렇게 설명했어요. 이 돈은 30년간 모은 적금과 퇴직금을 합친 거예요. 여기 적금 통장이랑 퇴직 증명서 있어요. 결과는 일주일 만에 종결됐어요. 담당자가 확인됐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라고 하더래요. 하지만 가장 좋은 건 아예 이런 일이 생기지 않는 거겠죠? 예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126번을 이용하세요. 고액 거래 계획이 있으시면 미리 국세청 상담센터에 전화해서 물어보세요. 이런 거래 하려는데 문제 없죠? 이렇게요. 둘째, 은행 창구를 활용하세요. ATM 말고 창구에 가서 직원에게 미리 설명하세요. 퇴직금 입금하려고 해요 라고 말하고 관련 서류 보여주시면 직원도 STR 신고 안 해도 되거든요. 셋째, 기록을 생활화하세요. 중요한 거래할 때마다 간단히 메모해 두세요. 2024년 3월 퇴직금 5천만 원 입금, 아들 교육비 지원 500만 원, 이런 식으로요. 이 세 가지만 실천하시면 99%는 문제 없어요. 나머지 1%도 차분히 대응하시면 충분히 해결 가능하고요. 자, 지금까지 현금 거래와 관련된 가짜 뉴스들 팩트체크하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할 올바른 정보를 설명해 드렸어요. 마지막으로 핵심 내용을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꼭 기억하셔야 할 5가지예요. 첫째, 가짜뉴스에 속지 마세요. 500만 원 인출 시 신고, 전국민 AI 감시 모두 거짓이에요. 과도한 공포 조성하는 정보는 의심해 보세요. 정확한 출처 확인이 중요해요. 둘째, 현금 거래 기준은 바뀌지 않았어요. 1천만 원 기준 그대로 유지되고 있어요. AI 시스템도 일반인이 아닌 사업자 대상이에요. 정상적인 생활거래는 전혀 문제 없어요. 셋째, 일반인은 전수조사 대상이 아니에요. 급여 수령, 생활비 지출, 일반적 소비 활동은 감시 대상이 아니거든요. 사업자 위주의 시스템이니 과도한 걱정은 하지 마세요. 넷째, 증명 서류만 잘 챙기면 문제 없어요. 거래 목적과 출처를 증명할 수 있으면 오케이예요. 가족 간 거래도 공제 한도 내에서 자유롭게 하세요.
평소 거래 기록 관리 습관이 중요해요. 다섯째, 궁금하면 국세청에 직접 문의하세요. 126번 상담센터를 적극 활용하세요. 인터넷 소문보다 공식 채널이 정확해요. 그러니 사전 상담으로 불안감을 해소하세요. 이 5가지 모두 즉시 실천하실 수 있는 행동 가이드입니다. 오늘 당장 할 일은요. 가족, 친구, 직장 지인 등 단체방에 돌고 있는 가짜뉴스가 있다면 이 영상을 공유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번 달 안에 할 일은요. 중요한 현금 거래 관련 서류들을 정리해 두세요. 가족 간 정기 이체가 있다면 메모란의 목적을 기록하세요. 혹시 잘못 알고 있던 세무 정보는 없는지 체크해 보세요. 장기적으로 할 일은요. 반년에 한 번씩 거래 패턴을 셀프 점검하세요. 세무 관련 정보는 공식 채널에서 확인하는 습관을 기르세요. 중요한 거래 전에는 미리 전문가 상담을 받으세요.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세무는 무서운 게 아니라 알면 되는 거예요. 정확한 정보를 알고 투명하게 거래하면 전혀 두려워할 필요가 없거든요. 처음에 말씀드린 김할머니도 지금은 마음 편히 지내고 계세요. 가짜뉴스에 속아서 불안해하던 시간이 아까울 정도로 간단하게 해결됐거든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정확한 정보만 알고 계시면 충분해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요. 가족, 지인분들과 꼭 공유해 주세요. 특히 부모님 세대에서는 이런 가짜뉴스에 더 쉽게 노출되시거든요. 이 영상을 공유해서 정확한 정보를 전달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여러분의 소중한 재산을 지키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면서요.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이상으로 나이듦의 품격이었습니다. 황금빛으로 물들어가는 여러분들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